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휴앤유병원의 김성태라고 합니다. 오늘은 휴앤유 키즈 온더 병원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모신 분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휴앤유병원에서 근무하는 물리치료사 이웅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물리치료사로 이제 휴앤유 병원에서 근무하신다고 하셨는데, 휴앤유 병원의 물리치료사들은 어떤 일을 하나요?
네. 아, 네. 일단은 저희 휴앤유병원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소개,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저희 휴앤유병원은 어, 회복기 재활병원으로 백 퍼센트 이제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재활치료를 하고 있어요. 저희 병원에 이제 계시는 환자분들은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나 아니면은 근골격, 근골격계 질환으로 인해서 입원하신 환자분들을 어, 이- 대상으로 이제 저희는 치료를 하고 있고, 어, 저희 치료사들은 이런 환자분들의 재활치료를 통해서 어떤 기능의 회복이라든지 이러한 기능의 회복을 통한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위한 치료를 담당하고 있죠.
네. 어, 근데 이제 실장님께서 이제 휴앤유 병원에 근무하신 지 이제 십사 년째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되게 오래 일하셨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근무하는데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도 있고, 그리고 휴앤유 병원만의 특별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일을 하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혹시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어, 크게 저는 저희 병원의 장점을 두 가지로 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회복기 재활병원이라는 거예요.
네.
어, 회복기 재활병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 일단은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손상이라든지 수술 후 구십 일 이내, 아니면은 근골, 근골격계 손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손상 후 삼십 일 이내 환자분들이 대상으로 이제 회복기 재활군에 이제 속하는 환자분들이신데, 그러한 분들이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최대 백팔십 일 동안 하루에 총 여덟 번 정도 치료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음,
이렇게 이제 그 회복기 군에 속해 있는 환자분들이 육 개월 동안 아주 많은 양의 치료를 받음으로써 일상생활로의 복귀라든지 아니면 기능의 회복이라든지를 생각할 때 훨씬 더 많은 치료적인 서비스를 통해서 기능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고요.
네.
또 치료사들로, 치료사로 봤을 때는 이러한 온셋이 얼마 안 된, 즉 손상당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치료함으로써 또 여러 번 많이 치료를 함으로써 어떤 재활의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어, 치료적 improve를 보기에 또 치료의 재미를 느끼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어, 회복기 병원의 장점을 갖고 있다라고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고, 네.
네. 네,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십사 년 동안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서 저희 병원만의 어떤 그 치료적인 아니면은 시스템적인 안정성을 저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전에 이제 저도 이제 이 병원에서 일 년차 때부터 이제 근무를 했었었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이렇게 어느새 이제 십사 년차가 됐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처음에 일 년차 때, 어, 배웠었던 여러 가지 이제 치료적인 과정, 또 스터디 이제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그때 계셨던 실장님께서 항상 이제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저희 이제 치료팀한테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치료사는 이제 치료를 잘해야 된다.
맞죠.
그래서 굉장히 좀 이렇게 하드하게, 타이트하게 이제 어떤 스터디를 해가, 해왔었고, 또 치료적인 것도 많이 이제 공부를 했었었는데, 이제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제가 이제 여-, 여지껏 성장을 하게 되었었고, 또 그러한 과정이 그 밑에 후배들한테 되물림으로써 저희 병원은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또 그런 많은 배움과 경험을 안정적인 시스템 내에서, 어, 가져갈 수 있는 게 저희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특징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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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교육을 많이 했었는데, 어, 일 년차 때부터 삼 년차 때까지는 굉장히 좀 힘든 시기이지만 그거를 열심히 쌓으면서 치료를 진짜 잘하는, 어, 치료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보고 있는 이제 미래의 휴앤유 병원에 올, 어, 환자분들 혹은, 어, 지금 공부하고 있는 물리치료과 학생분들이 있는데요.
네.
그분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어, 일단,
<laughs>
어, <clears throat> 일단은 물리치료과나 아니면 공부를 하고 계시는, 어, 학생분들한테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들은 삼 년이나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국가고시라는 것들을 거쳐서 나라에서 인정한, 어, 면허 번호를 갖고 이 이제 임상이라는 필드에 나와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저는 첫 시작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한 것들을 임상에 나와서 환자 치료를 통해서 이제 내 능력을 내가 배웠었던 것들을 확 표출을 해야 되는데, 첫 시작을 어떤 병원에서 어떤 분위기 속에서 가져가느냐가 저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일단 첫 시작으로 봤을 때 저희 휴앤유병원은 시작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병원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십사 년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내재되어 있고 축적되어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 또 이러한 데이터들 속에서 이제 저희 병원만의 분위기가 또 형성이 됐고, 그 분위기 속에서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가 성장하게 나가, 성장해 나가기에는 정말 제가 봐도 너무 좋은 시스템 속에서 잘 구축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또 아까도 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 치료적인 행위를 해나갈 때도 저희는 간섭 같은 거를 안 하거든요.
네. 음, 맞아요.
간섭이라기보다는 더 어떻게 하면 좀, 좀 더 도와주려고 할까, 또 이런 것들이 다 비단 물리치료뿐만 아니라 물리치료, 작업치료, 또 여러 가지 파트 속에서 좀 더 팀 어프로치를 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고, 그런 환경 속에서 어떤 본인의 능력이라든지 본인의 경험, 또 본인의 실력을 마음껏 내뿜, 내뿜을 수 있는, 키워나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병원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그 팀 어프로치를 할 수 있는데 저희 병원 지금 총 치료사 수가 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기준으로 혹시 몇 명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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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병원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언어치료사, 또 통증치료실에 근무하신 선생님 다 포함해서 총 백구 명이 근무를 하고 있어요.
통증 치료실. 예. 아, 백구 명. 네.
네, 그 백구 명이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통증치료, 인지치료, 연하치료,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 어, 팀 어프로치를 통해서 그 한 환자의 재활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 저희 병원이 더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어느 순간 이제 서스럼 없이 똑같이 이제 파란 옷을 입은 사람들끼리는 서스럼 없이 얘기하고 교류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아, 충분히 하셔. 그러니까 말이 좀 많아지네요. 네. 네.
그 분위기 속에서 어찌 보면은 좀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지 않나 생각도 들고, 저는 가끔 또 헷갈리는 게 여기가 진짜 직장인지 학교인지가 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공부도 공부인데 분위기 자체가 저희는 되게 좀 편하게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고 있고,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커왔었고, 어, 병원을 고르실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만큼 공부를 열심히 또 하고. 네. 네, 맞아요. 네.
얼마만큼 양질의 치료가 제공이 되느냐.
음, 네.
그 회복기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회복기 군 안에 속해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총 여덟 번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물리치료사, 물리치료, 작업치료 여러 가지 다 합쳐서.
네, 네. 여덟 번이면 이제 합쳐서 네 시간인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시간을 급여라는 테두리 안에서, 그 나라에서 인정한 급여 테두리 안에서 받으실 수 있으시고, 이 속에서 정말 열정이 넘치는 치료사들이 정말 이분을 위해서 팀 어프로치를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환자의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위해서는 저희 병원이 가장 큰 경쟁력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정말 그 기간 동안, 입원해 계시는 기간 동안은 만족하는 치료를, 만족한, 어, 결과물을 좀 얻으실 수 있으시지 않을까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휴앤유 퀴즈 온더 병원이잖아요.
네. 네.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그건 얘기 안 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laughs> 급작스럽게 생각을 해서 한 건데 이것도 아, 상품은 이제 추후에
예, 예. 뭐 상, 상품 있나요? 백만 원 있나요?
휴앤유 퀴즈?
예.
오케이. 어, 지금 휴앤유 병원의 유튜브가 개설이 된 지 한 두 달 정도가 됐습니다.
네네.
지금 현재 십일월 사일 기준으로 구독자 수는 몇 명일까요?
구독자 수요?
네.
다 맞춰야 되나요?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제가 오전에, 제가 점심시간 때 확인을 했거든요?
오, 네.
근데 <laughs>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이게 구십 아니면 백인데, 구십 아니면 백인데, 제 경험, 어, 제 기억으로는 백, 백 명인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지금으로는 백 명 한번 지금 실시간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 한번.
네. 제가 진짜 점심시간 때 오늘 봤어요.
백 명 맞나요? 네. 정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진짜 백만 원은 못 드리지만 그래도 제가 <laughs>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커피 한 잔이라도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감사하죠.
아, 네. 일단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다음에 또 다른 이제 실장님이 아닌 다른 분들 또 모셔서 다시 인터뷰하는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